봅시다. 두 자연수 A, B가 나왔고 로그 A분의 B가 유리수래. 그럼 얘가 n분의 n의 형태니까 B는 A의 n분의 n의 제곱의 형태야. 자연수니까 1보다 클 거고 1보다 A가 크고 A의 n분의 n이 크고 A 제곱이 작고. 그럼 여기 A, A 하고 A가 아이고 A랜다. 10, 10의 2분의 3이니까 A 제곱이 10의 세제곱보다 작아. 1000보다 작아. 근데 B가 자연수래. B가 무슨 수? 자연수니까 얘가 A는 어떤 수에 뭐가 돼야 돼? 거듭 제곱의 형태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가져야 될 거 아니야. 그쵸? 근데 A의 제곱이 이거보다 작아. 가장 큰 거, 1000보다 작으면서 거듭 제곱했을 때 가장 큰 거는 31일 때잖아. 그치? 이게 31보다 작거나 같은데 거듭 제곱의 형태로 나타내야 되고 최대값이니까 A는 얼마다? 3의 세제곱, 즉 얼마다? 27일 때가 가장 클 거라고. 됐어요? 그러면 B는 A의 n분의 n인데 3의 세제곱의 n분의 n이야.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당연히 m은 얼마여야 되니? 3이 돼야 될 거야. 됐어요? 이해 안 가시는 거 없죠? 그러면 요 A의 제곱이 3의 6제곱이야. 그러면 3의 6제곱보다 작으려면 얘가 3의 몇 제곱 나오면 돼? 5제곱 나오면 되니까 n은 그래서 얼마다? 5가 될 거라고. 오케이? 그래서 b는 3의 5제곱 243이 될 거고 a는 얼마다? 27. 오케이? 그래서 a 플러스 b는 얼마가 나오는 거야? 270이 나오는 거야.